또 아닌데 침대가 필요한데.
근데 왜 영상을 찍어? 침대 왔잖아.
안 왔어.
왔어. 근데 왜 이렇게 왔어? 왔어! 왔어, 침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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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반응이 좀 뜨뜨미지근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떤가 반응이.
응.
어때?
재밌어.
마음에 들어 안 마음에 들어?
밤이 튀다.
음, 말을 잘 들어야겠어. 어째야겠어? 어? 호텔 같지?
아, 호텔, 호텔.
엄마한테 어떤 얘기를 해야겠어?
고맙음. 고마워.
자, 너 이제 혼자 여기서 자, 알았지?
왜? 싫어. 귀신 보일 것
졸려? 깨끗한 침대에 그렇게 노, 놀다 온 옷을 입고 올라가?
같아. 좋아요, 꾹꾹. 오늘은 제가 혼자서 잡을 건데요. 고고! 자, 이제 잡을게. 안녕.
잘 자.
잘 잤다. 이제 아침이 됐네.
<laughs>
이제 불 끄고, 이제 정리하고.